아침엔 진짜 눈에 못 뜨겠네요. 눈에 못 떠. 아, 너무 건조해서 목이 진짜 너무 잠기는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면. 어디가? 나는 화장실 가. 쉬하러. 저희가 어떻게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바로 이거예요. 푸르고 러시아에서 만들어진 차인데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근데 진짜 불편해요. <laughs> 모닝 빵 and cereal.
Star Cereal.
Cereal. 음, 빵 not bad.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안전한 여행을 위해 화이팅!
화이팅!
자, 커피 한잔하고 가실게요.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가는 길이 엄청 비포장이 심해서 오늘은 진짜 차 타고 이동하는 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멋진 풍경 보려면 감수해야겠죠? 저희는 다시 이동해 보실게요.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오늘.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서우 동영상 보고
음, so sweet. 많이 보고 싶으세요? <laughs> 어젯밤 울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들켰나?
<laughs>
저희가 묵을 세 번째 게르예요. 여기 지금 묵는 숙박객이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이랑 틀리게 고비사막 여기는 굉장히 건조하고 해가 굉장히 세요. 저기 뒤에 멀리 보이는 저기가 고비사막이래요. 그래서 지금 가면 너무 덥다고 어, 해가 좀 떨어질 때쯤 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해서 저희는 일단 숙소에서 좀 씻고 쉬고 그럴 예정이에요. 아이스크림 하나 샀는데 말 우유로 만든 거래요. 토끼 좀 귀여운데 약간 맛 어떨지 호기심에 한번 사봤습니다.
어, 너무 맛있다.
말 아이스크림이래요. 말 우유. 조금 시큼한 냄새 나는데 먹을 수 있을까? 음, 나쁘진 않다. 요거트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음, 괜찮다.
그러면은 계산이 너무 복잡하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심심해서 혼자 돌아다니고 있는 도마뱀이다. 심심해서 그냥 여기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딜 돌아다니냐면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말똥이랑 가끔 도마뱀들도 기어다녀요. 그리고 되게 가시풀 같은 거 조금 펴있고, 너무 더워서 다 같이 온 일행들이 지쳐서 다들 쉬고 있어요. 저 혼자 또 심심하다고 지금 이따 사막 가면은 큰 코닥 치려고 지금 빨빨대고 혼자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얼마나 건조하냐면 코가 너무 건조해서 코피가 나요. 입술도 바싹바싹 마르고 사막이 이런 느낌이군요. 드디어 이제 사막으로 출발합니다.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같은 고비사막. 이렇게 입어봤어요, 저는. 자크뮈스 모자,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이거 공항에서 급히 산 거잖아요. 그리고 셔츠도 자크뮈스, 바지는 아워레가시, 신발은 우포스. 한번 가볍게 입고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고비사막 흉고르 엘스에 왔어요. 사막 입구까지 이 낙타 친구들을 타고 갈 거래요. 귀엽다. 정원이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왜 머리가 마리가 깜짝 놀랐어요.
오, 멋있다.
언니 짱 짱이야.
사람 꽤 있네. 드디어 사막이 가까워지고 있다. 사막 등산 중입니다. 저기 사람 진짜 작게 보이는데. 와, 엄청 높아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걸리네요, 올라가는데. 신발을 벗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막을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부터 진짜 힘들어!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모래가 엄청 높아요. 아, 바람 반대 방향으로 보니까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요. 진짜 멋있어요. 사막. 여기가 고비사막이에요. 고비사막. 몽골 말로는 홍고르 엘스. 노래 부르는, 노래하는 모래라는 뜻이래요. 바람이 불 때 모래가 하는 소리가 모래 소리 같다고 해서 모래 날리는 소리가 이렇게 이름 지어졌대요. 너무 멋있는데 꽤 힘들어요.
푹푹 빠져. 한 발 올라가고 한 발 내려가고. 가까이 가는데 계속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자, 힘내고 올라가, 올라가. 지금 모래에 파묻히고 있어 지금. 정상입니다. 지금 와, 얼굴 온몸이 지금 모래 범벅이에요. 와, 이 멋있는 거 보려고 힘들게 올라왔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진짜 힘들어요. 아, 모래바람이 너무 심해서 손수건으로 지금 꽁꽁 싸맸어요. 아, 멋진 풍경 보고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아, 뜨거워. 아, 아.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오! 와!
안 가. 근데 좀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와, 썸에 타고 내려온다 지금. <laughs> 하, 갈 땐 너무 힘들었는데 안 갔으면 진짜 너무 후회할 뻔했어. 자연이 이렇게 위대한 거구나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한 발 올라가면 모래가 한 발 쭉 미끄러지고 무너지고 무너지고. 와, 지금 얼굴이 완전 모래 범벅이에요. 지금 목이며 발이며 옷 속에도 다 들어가 있어서. 이제 숙소 도착. 아, 얼른 개운하게 씻고 진짜 시원한 탄산음료 마시고 싶어요 지금. 씻고 났더니 세상 개운하네요 정말.
네? 오늘 무조건 팩 각이다. 아, 그 핑크 가방이 나오는데. 아직 열한 시 아니지? 네 핸드폰으로.
또 잃어버렸어.
별 보고 싶은데 오늘 하늘에 구름도 많고 그래서 별이 안 보이네요. 아까 날씨 진짜 좋았는데 아쉽다. 뭔가 사막이랑 같이 별 뜬 거 보면 이쁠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저희는 다시 이동의 시간이에요. <clears throat> 아, 아침마다 일어나면 목이 너무 잠겨요. 너무 건조해서 그런지. 저는 오늘 한번 이렇게 입고 가보려고요. 아워레가시 거고 속에는 오십일 퍼센트. 바지는 마르니, 신발은 지금 우포스 쫄인데 이따가 아마 갈아 신지 않을까 싶네요. 출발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왠지 오늘도 많이 냄새날 것 같은데 꼬마가 하나 있어요. 안녕. 튀김 만두 먼저 먹어보실 분?
당첨.
저요.
네.
저 다이어트 중.
되게 뜨거워. 우와. 근데 냄새는 진짜 좋은데?
냄새는 딱 튀김 만두 냄새잖아, 그치?
아, 뜨, 아, 뜨.
괜찮아요, 맛? 안녕.
우리 찾아왔네.
또 놀러왔어. 안녕 베이비. 안녕.
뿌려 먹으면 그냥 지금 양꼬치 집에 왔다고 생각해.
나 양꼬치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여기서 못 먹는지 모르겠어.
나도.
양만 들어가 있네.
음, 괜찮다 맛 그래도. 음, 스리라차 맛.
생각한 것보다 괜찮죠?
어. 나는 그 첫날 그 만두가 너무 육즙이 강력해가지고 엄두를 못 냈었는데
처음 먹은 그 만두가 너무 세서 잊을 수 없다.
이건 괜찮다.
Ну вот реально вообще вот вес к зиме вообще конкретно набирается прямо вообще.
저희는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오늘 커피 한 잔도 안 마셨더니 힘이 너무 하나도 안 나요. 너무 졸려. 세노 따와! 어디가? 혼자 어디가 따와? 몽골에서 먹는 레시피. 음, 맛있다. 지금 나머지 일행들은 장 보러 갔어요. 물이랑 이런 거 사야 돼서 저 잠깐 혼자 쉬고 있는 중입니다. 아, 어저께 밤에 바람이 엄청 불었거든요. 그래서 게르에서 자는데 바람 소리가 너무 심한 거예요. 한 새벽 네 시까지 잠 못 자가지고 지금 완전 피곤해요, 저는. 여기는 지금 바양작이라는 곳에 있는 플리마켓이에요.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 이 컬러도 되게 귀엽다.
서울 거 양 낙타 인형 한 개 샀습니다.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지금 바양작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공룡 화석이 굉장히 많은 유적지라는데 백인들이 다 발굴해 나가서 화석은 없다네요.
진짜는.
오늘 날씨도 좋고 엄청 덥지도 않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공룡이 정말 살아있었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을까? 궁금하다.
여기 어디죠?
여기 바양작이요. 여기는 공룡이 살던 곳이다. 공룡이 살던 곳.
무슨 공룡이 살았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그렇죠.
<laughs> 되게 무서우신가 봐요.
바람이 많이 부는데 높아요 조금. 생각보다 떨어져 없을 것 같아서.
전체 몇 주 예상하시나요?
아, 이 정도면 한 사 주 반 가야겠죠?
지금 게르에 막 도착했어요. 저희가 묵을 다섯 번째 게르예요. 여기는 지금 인터넷이 아예 안 됩니다.
와, 그라인더 진짜.
저희 이제 무슨 시간인 줄 아세요, 선생님들?
무슨 시간이세요?
저희가 가장 기대했던 사막에서 에스프레소 내려 먹기 체험을 하실 거예요.
몽골 바캉스?
체험 비용은 일 인당 이만 투그릭씩 준비하시면 되고요. <laughs>
그걸로 낙타 사시려고 그러죠.
네.
<laughs> 일단 여기다 커피를 넣어요.
어, 여기에다 커피를 넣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보조 셰프 박수빈입니다.
전 바캉스 알바생.
원래 네, 그렇게요. 이 향기 느껴지시나요, 지금? 커피 향 느껴지세요?
음! 어, 여기 을지로 바캉스 아니에요?
여기 바캉스 몽골 지점이거든요. 바양, 바양작점. 한국에서 직접 들고 온 거거든요, 이거 그라인더. 독일제 키노.
얼마예요, 그거 하는데?
한 삼십 얼마 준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내 거보다 비싸, 저거. 머신보다.
와, 근데 향 진짜 좋다.
근데 커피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라인더가 제일 중요해요.
향 올라와.
커피를 얼마나 균일하게 갈 수 있느냐가 커피 맛을 좌우하죠.
아,
균일하게 갈려야지 얘네가 에스프레소를 내릴 때 균일하게 추출되니까.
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캉스 사장님의 깨알 지식이었습니다. 와.
냄새 한 번씩 맡아보실까요?
음!
좋죠?
어, 너무 좋다.
그쵸? 음,
아, 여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맛있는 향이야.
커피 스멜. 자, 이거 이제는
이 컵에 원두를 넣어줍니다.
tamping이라고 하죠, tamping.
네. 템핑을 적절히 해준 뒤 그냥 꽂아요. 그리고 돌리고 물이 끓으면 여기에 물을 넣고 샷을 뽑을 겁니다.
없는다, 없는다 한 표.
난 안 없는다에 한 표.
하면 흘리면 낙타인형 사주기.
이렇게 잠가주세요, 물을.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 컵이 있죠? 여기에 눌러줍니다.
힘드시면 제가 할까요?
우와,
어, 한번 해볼래요?
네. 소리가 근데.
소리가 얌생이에요. 네. 선생님 어때요?
우와, 진짜 좋다.
샷 한, 한번 먹어, 드셔보세요.
음.
어떤지.
괜찮아요. 어.
괜찮죠?
음.
기대돼. 종이컵 꺼내야겠다.
음. 살짝 연한 느낌이 있는데 맛 좋다. 한 번씩 드셔보세요.
응.
괜찮다 이거. 이렇게 왜 갖고 다니기. 이건 충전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죠.
충전 아예 필요 없어.
그냥 뜨거운 물만 있으면.
네.
음.
갈아진 원두랑.
음.
오케이.
몽골에서 먹는 에스프레소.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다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수민아, 여기 뜨거운 물만 조금 이 선까지만 받아줄래?
음.
몽골에서 내려 먹는 에스프레소.
더 안 갈아도 돼.
숙이 그러면은 오늘은 햄만 굽는 거예요?
네. 오늘은 햄이랑 김이랑 음 그리고 컵라면 먹고 싶은 사람들은 컵라면 먹고.
근데 매번 이렇게 가이드 투어 나와서 이렇게 해주려면 귀찮지 않아요?
뭐 잘 먹는 거에 힘 얻어서 하죠 뭐 요리라는 건. <laughs>
이거 한입 먹어볼까? 아, 근데 안 매울 것 같아, 그쵸?
이거 먹어봐.
좋네, 좋아.
음! 도시락 맛. 이거 먹어봐야지. 약간 신라면 맛이랑.
다들 라면만 먹네요?
어머, 촬영 중이었는데.
미안해요. 이거 가져가느라.
촬영 중이었는데.
쏘리. 지금 뭐 하시죠?
지금 팩하고 있습니다, 저.
어, 왜요?
몽골이 너무 건조해서 코, 코며 입이면 너무 따가워요. 그래서 밤에 팩을 하고 자야지 오늘 날라간 수분들 다시 꽉 잡을 수 있거든요.
시작! 액션! 지금까지 이창균의 몽골 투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끝!